저도 이거는 강사 생활을 시작하고 처음 겪는 일이긴 한데 처음에는 약간 너무 당황스럽고 <laughs> 일이 많으면 많아서 힘든데 없다고 하니까 너무 불안한 거예요. 근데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받아들이기로 했고요. <laughs> 몇 년 동안 저에게는 없었던 주말을 조금 즐겨보려고 합니다. 주말 헬스장은 진짜 진짜 가본 적이 없는데 오늘 처음으로 가보게 될 것 같아요. 사람이 많을 거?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ity lights, they sparkle on the ground. A million dreams are floating all around. I'm chasing colors, bursting in the air. This world's a maze, but I'm already there. I feel something rising deep in my soul, a fire that's burning out of control.
막 배고픈 건 아닌데 지금 시간을 계산해보니까 지금 밥을 안 먹으면 한 8시에 첫 끼를 먹어야 되거든요. 그건 좀 너무 늦는 것 같아서 샐러드를 간단하게 시켰어요. 일요일이 진짜 시간이 빨리 가네요. 아까 운동을 조금 오래 하긴 했는데. 지금 생각보다 시간이 없어요. 최대한 빨리 일을 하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카페 가서 카공하려고 했었는데 시간이 진짜 너무 없어서 집에서 하다가 네일샵 예약 맞춰서 나갈 거고요.
I'm ready to fly, a step from reaching the endless sky. On the shining star, I'm going tonight. Blazing like the sunrise, breaking the night. Nothing can stop me, I'm destined to rise. I'm dreaming.
생각보다 엄청 일찍 와서 일을 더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아까 카페에서 그래도 꽤 많이 하긴 했거든요. 카페에서 꽤 많이 하긴 했지만 더 하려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오늘은 뭔가 쉬고 싶어서 남은 시간은 쉬다가 오늘 일찍 자고 그리고 내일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또 대전 가요. 약간 대전이 서울에서 벗어나서 여행하는 느낌도 드는데 그렇게 멀지 않아서 가게 되는 것 같고, 오늘은 지난번에 만났던 친구 말고 카이스트에서 공부하고 있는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오빠랑 연결이 안 되면 아침에 찍은 영상 버릴 거고요. 이거를 마시면서 가려고요. 약간 배는 별로 안 고픈데 아침에 운동했으니까. 그리고 이번 주에 보는 하프 모의고사를 만들면서 갈 거예요. 1시간 정도 걸려서 딱 만들면 도착할 것 같아요.
눈을 떠봐. 창밖에 햇살이 살며시 날 비추고 있어. 조금은 무거운 어깨 위에 내가 살짝 기대줄게.
친구 퇴근하면 같이 밥 먹으려고 카이스트 안에 있는 카페 가서 일을 하려고요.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Shine on, shine on, 너는 오늘도 빛나. 조금 느려도 괜찮아. 너만의 리듬으로 Fly up, fly up, 하늘 끝까지.
일이 꽤 많이 남았는데 어제 잠을 못 자고 오늘 아침에 운동을 해서 그런지 너무 피곤해요. 햇빛도 너무 세고.
우리 잘하고 있어. 기억해줘, 너라는 존재 세상에 단 하나뿐이야. Shine on, shine on, 너는 오늘도 빛나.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웃으며 나가. Fly up, fly up, 하늘 무지개 꿈으로 빛나는 널 믿어. 끝없이 펼쳐져. 가끔은 멈춰도 돼. 숨을 크게 들이쉬고 다시 시작해 너의 속도로. 내일은 더 환하니까. Shine on, shine on, 너는 오늘도 빛나. 조금.